여러분들은 이렇게 GitHub에서 특정한 프로젝트를 만났을 때 이 commit 내역을 쉽게 확인할 수 있는데요. 다시 말해서 특정한 프로젝트가 언제 언제 파일들이 수정이 되어서 적용이 되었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는 건데요. 이러한 commit 내역들을 통해서 해당 프로젝트에 포함되어 있는 개발자들이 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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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일을 수정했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러한 commit 내역들을 수정할 수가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document 점 text 파일을 추가한 그 이후의 commit들을 다 지워버리고 이때의 상태로 돌아간다든지 그러한 작업들을 수행할 수 있을까요? 정답은 가능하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Git에서 commit 내역들을 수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실제로 여러분들은 Git을 활용하다 보면 자신이 수행했던 다양한 commit들을 되돌리고 싶을 때가 있는 겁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렇게 특정한 Git 저장소의 프로젝트를 우리 컴퓨터로 clone해 보도록 할게요. 자, 기본적으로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렇게 자신의 특정한 프로젝트를, 즉 Git 저장소를 자신의 컴퓨터로 clone을 이미 한 상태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저는 이러한 경로의 repository를 clone을 했고요. 이제 이 상태에서 pull 명령을 이용해서 현재 이 Git 저장소에 있는 상태와 제 컴퓨터에 있는 이러한 저장소 폴더를 완전히 동일하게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물론 저 같은 경우는 소스 코드를 수정한 내역이 없기 때문에 이미 이렇게 원격지에 있는, 즉 GitHub에 있는 저장소와 제 로컬 저장소가 정확히 일치한다는 메시지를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이제 이 상태에서 한번 특정 지점으로 프로젝트 자체를 되돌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실습을 위해서 간단히 소스 코드 하나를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하나의 함수를 추가적으로 만들어 줄 거예요. 저는 mul이라고 해서 a와 b를 곱하는 하나의 함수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제 이렇게 a와 b를 곱한 결과를 반환하는 하나의 함수를 만들어 보았고요. 저장 또한 해주었습니다. 이제 이 상태에서 add 명령을 이용해서 해당 수정된 내역을 staging area에 올릴게요. 그 다음에 commit 명령을 이용해서 해당 함수가 추가가 되었다는 것을 commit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한번 status를 확인해 보시면 성공적으로 제 로컬 저장소에서 하나의 commit이 발생했고 아직 push를 하지 않아서 이렇게 원격지에 있는 GitHub의 repository에는 반영이 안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어서 push까지 해서 실제로 GitHub 저장소에도 반영할 수 있도록 해보았어요.
이렇게 반영된 내역들은 기본적으로 git log 명령을 이용해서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제가 방금 전에 하나의 함수를 추가해서 commit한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 이전으로 sub와 add 함수 또한 다 제가 이전에 commit을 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뭔가 입력할 수 있는 창이 뜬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제 이거는 우리가 현재 실행한 이 명령 프롬프트 창보다 더 들어갈 내용이 많을 때 이런 식으로 엔터를 쳐서 아래쪽으로 내려갈 수 있도록 기능을 제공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이런 상황에서 로그를 그만 보고 싶을 때는 Q를 입력해서 나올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확인해 보시면은 각각의 commit 내역들은 다 특정한 hash 값으로 매칭이 되어 있어요. 예를 들면 우리가 이 commit을 확인하고 싶다면은 이 hash 값으로 이 commit 내역을 지칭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만약에 우리가 예전에 commit했던 상황으로 돌아가고 싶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저는 한번 이렇게 맨 처음에 document 점 text 파일을 추가했던 그 상황으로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이때는 git reset 명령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commit의 hash 값을 그대로 복사한 뒤에 붙여넣기를 해줄 건데요. hard 옵션과 함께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보시면은 이 hard 옵션 같은 경우는 특정한 commit 지점의 이후는 그냥 다 지워버리겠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이 지점으로 돌아가고 그 이후에 발생했던 모든 commit들은 그냥 다 없던 걸로 쳐버리겠다는 의미입니다. 말 그대로 정말 hard한 옵션이라고 할 수 있는 거고요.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이렇게 실행을 해서 해당 commit 위치로 돌아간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다시 한번 로그를 찍어보시면 이런 식으로 해당 commit 말고 나머진 더 이상 보이지 않게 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특정 지점의 이후는 그냥 다 제거해버리겠다, 완전히 그냥 증발시켜 버리겠다는 의미로 사용할 수가 있는 거고요. 이 hard 옵션 말고도 soft 옵션과 mixed 옵션 등이 존재합니다. soft 같은 경우는 돌아간 이후에도 그 이후의 내역들을 다 보관할 수 있도록 하는 옵션이고요. mixed 옵션 또한 존재하는데요. 궁금하신 분들은 검색해서 하나씩 확인해 보시면 될 겁니다. 아무튼 전 이렇게 hard 옵션으로 특정한 commit으로 바로 그냥 말 그대로 과거로 타임머신을 떠나듯이 그냥 과거로 돌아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상태에서 우리의 로컬 저장소로 돌아가서 확인을 해보시면 실제로 해당 상황으로 돌아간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우리가 이후에 뭐 파이썬 코드 같은 걸 추가했고 이런 것들은 전부 다 그냥 사라지고 commit한 당시의 상황으로 완전히 돌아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 상태는 우리가 로컬 저장소와 GitHub 저장소가 완전히 서로 다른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특정 지점으로 돌아간 내역을 GitHub, 즉 원격지 저장소에도 그대로 반영하고자 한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제 이 상태에서는 push를 하고 싶어도 오류 메시지가 출력이 돼요. 왜냐하면은 우리의 로컬 저장소와 GitHub 저장소에 있는 구성이 완전히 달라졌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rejected가 뜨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사실 이런 상황에서는 그냥 강제로 push를 할 수 있습니다.
F 명령을 이용해서 강제로 그냥 push를 진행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push를 하게 되면은 우리의 GitHub 저장소에도 완전히 우리의 로컬 저장소와 동일하게 이전 상태로 돌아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새로 고침을 해보시면요. 바로 commit 내역들이 다 사라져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이런 식으로 document 점 text 파일을 추가했던 당시로 완전히 돌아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렇게 push에서 F 옵션을 줌으로써 강제로 push를 진행할 수가 있는 거고요. 이제 이어서 commit 메시지를 변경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간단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전 이렇게 하나의 파일을 추가해 볼 건데요. 제가 지난 시간에 간단하게 언급을 드렸던 내용이에요. 자, 이렇게 전 하나의 파이썬 코드를 만들어 주었고 그 안에다가 add 함수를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만든 이후에 commit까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ommit까지 진행을 해줄 거고요. 이제 이렇게 push까지 해주고요. 이제 이 상태에서 하나의 함수를 더 추가해 줄 거예요. 이제 우리가 해보고자 하는 실습은 commit 메시지를 변경하는 방법이에요. 아무튼 이렇게 저는 빼기 함수 또한 구현을 해 보았고요. 이제 실제로 이런 상황들이 정말 commit 메시지를 바꿔야 되는 상황이에요. 지금 보시면은 우리는 분명 commit할 때는 add 함수만 추가했다고 commit을 했는데요. 이제 작업을 하다 보니까 빼기 함수, 즉 sub 함수 또한 추가가 된 거예요. 근데 이 상황에서는 이미 commit이 됐기 때문에 이러한 commit 메시지를 변경하는 작업이 필요한 겁니다. 이럴 때는 지난 시간에도 간단히 배웠듯이 이 amend 옵션으로 commit 메시지를 수정할 수가 있는데요. 메시지를 입력하게 되면은 자동으로 특정한 에디터가 실행이 되는데요. 이제 이것은 유닉스 에디터예요. 그래서 윈도우 개발자분들은 기본적으로 유닉스의 에디터들은 수정 모드와 관리자 모드로 나눠져요. 그래서 수정 모드로 들어가고자 한다면은 A를 입력하시면 돼요. 그럼 이제 이렇게 insert라고 바뀌게 되죠. 이제 이 상태에서 내용을 수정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add와 sub를 둘 다 추가했다고 이렇게 내용을 바꿔 주었고요. 이제 이 상태에서 이에스씨를 누르시고요. 이렇게 콜론을 넣으셔가지고 더블유큐 그 다음에 느낌표를 넣으시면 자동으로 해당 파일이 수정된 내용 그대로 저장이 되어서 밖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은 실제로 commit 메시지가 바뀐 거라고 할 수가 있는 거고요. 다시 이제 git status로 확인을 해보시면 우리가 새롭게 sub 함수를 추가했다는 것이 확인이 되고요. git log까지 한번 찍어 볼게요. 그러면은 우리가 commit한 메시지가 add와 sub를 모두 다 바꾼 것이라고 출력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이제 이 상태에서 한번 강제로 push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성공적으로 push가 완료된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새로 고침을 해보았을 때 add와 sub가 전부 다 적용이 되었다고 메시지가 바뀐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들어가 보시면요. add밖에 포함이 안 되어 있죠. 즉, 우리는 지금 메시지만 변경을 해서 commit을 시킨 거라고 할 수 있고요. 이제 이 경우는 실수를 한 거죠. 지금 commit 메시지를 보시면은 add랑 sub를 둘 다 추가했다고 나와 있는데 실제로는 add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때는 다시 commit 메시지를 바꿔야겠죠. 이렇게 다시 amend로 돌아와서 add만 남도록 다시 바꿔줄 거고요. 그 다음에 다시 push를 하게 되면은 성공적으로 commit 메시지가 바뀐 상태로 다시 이렇게 적용이 될 겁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자유자재로 commit 메시지를 바꾸고 상황에 맞게 자신의 Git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아무튼 이렇게 저는 다시 추가적으로 sub 함수를 추가했다고 또 따로 commit을 해서 넣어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효과적으로 commit 메시지를 변경하거나 수정할 수 있고요. 그리고 특정한 commit된 상황으로 돌아가는 것 또한 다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상으로 이번 시간에는 간단하게 Git에서 commit 내역들을 수정하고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이처럼 실제로 commit이 이루어진 거라고 하더라도 수정이 다 가능하다는 점을 확실히 알고 계시는 편이 더 유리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commit 내역을 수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